항공권을 예약하면 출국 당일까지도 최대 사십팔 퍼센트 엄선된 호텔을 할인받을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임피티입니다. 자, 오늘은요, 어, 손과 관련된 질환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건데요. 어, 손가락 퇴행성 관절염이라는 거 들어보셨죠? 자, 주로 손가락을 좀 많이 쓰시는 분들한테서 나타나는 증상인데, 뭐 반드시 그렇지는 않아요. 내가 뭐 정말 손가락 안 쓰고 살았어도 노화에 의해서건 어떤 이유에서건 이렇게, 어, 붓고 아픈 그런 관절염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퇴행성 손가락 관절염, 자, 이 녀석의 원인 중에 하나는요, 이 손가락 뼈 사이에 있는 이 골간근이라는 근육이 좀 과한 사용이 되면서 데미지가 쌓이면서 아프게 되는 질병인데, 이게 심해지면 관절이 붓는 증상까지 나타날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퇴행성 플러스 변형, 손가락 관절염이 되겠죠. 그러면 남들이 봤을 때, 어, 어, 이렇게 고생 많이 한 손처럼 보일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우선 우리 목 근육을 가볍게 한번 풀어주고 갈게요. 자, 내 오른손을 들어서 내 왼쪽 옆통수를 잡고요. 그대로 옆으로, 자, 이게 내려가는 거예요. 자, 오 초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자, 반대쪽 할게요. 왼손으로 오른쪽 옆통수를 잡고 내려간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좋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이 손가락 사이에 있는 근육을 풀어볼 건데 정말 간단해요. 자, 요렇게 손가락을 열 개를 펼-, 펼쳐주시고 이렇게 마디끼리 붙여보세요. 이렇게. 그렇죠. 자, 이 상태에서 모았다가, 자, 모았다가 쭉 늘려준다. 다시, 자, 모았다가 쭉 늘려주고 십 초. 자, 다시 모았다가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이쪽도 잘 보이시게. 자, 하나, 둘, 셋, 쭉 손가락을 벌려준다. 늘려준다, 벌려준다. 그렇지. 쭉 모아주고. 아, 좋아요. 평소에 이렇게 안 하는 동작인데, 어, 이렇게 해보니까 좀 시원한 것 같기도 하고 아프기도 하고 뭐 기분이 나쁘진 않네요. 자, 마지막 동작이에요. 자, 손을 이렇게 니은자를 만들어 주신 다음에 내 아래 손을 손가락을 살짝만 반만 주먹을 쥐어보세요. 이렇게. 그 상태에서 내 남는 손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 녀석을 잡고, 어, 김밥을 만다는 생각으로, 자, 손목에 힘을 빼고 쭉 당겨주면, 말아주면, 자, 여기 있는 근육들이 당기는 느낌이 들죠? 다시 이렇게 해서 김밥 말듯이 쭉 당기고 오 초만 있어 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좋아요. 반대쪽. 이렇게 니은자 만들어서 반주먹을 쥐고 뭐 세게 잡을 필요는 없어요. 지그시 그냥 잡고요. 내 손가락을 당기면서 말아준다 라고 생각을 하고 말아보세요. 그러면 이쪽에 있는 근육들이, 손가락과 연결된 근육들이 당기는 느낌이 들어요. 그렇게 스트레칭 하는 거예요. 요 녀석은 우리 그 손가락 사이에 있는 근육처럼 이렇게 손가락 통증을 일으키는 주범 중에 하나인데 주로 손가락을 좀 뻣뻣하게 만드는 그런 녀석이에요. 자, 좋습니다. 어, 가벼워지는 것 같아요, 손가락이. 어, 좋아요. 자, 오늘 이렇게 손가락 퇴행성 관절염을 좀 완화시켜주고 뭐 예방할 수 있는 그런 스트레칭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그래서 손가락과 관련된 질환은 뭐 원인이 너무 많아요. 뭐 종류도 많고 원인도 많고 그런 건데 뭐 한번 참고하시고 자주 한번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뭐 도움이 안 될 건 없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임피티였습니다. 감사합니다.